가난을 만드는 세 가지 습관. 부자집에서 자라난 아이는 재산을 물려받지 않아도 미래에 결국 부자가 되고, 가난한 집에서 자라난 아이는 미래에 결국 가난하게 살 가능성이 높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것은 지극히 부모의 행동이 아이에게 큰 영향을 준다는 것입니다. 서양에는 최고의 유산은 부모의 좋은 습관이다 라는 유명한 속담이 있죠. 돈에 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모가 돈에 대해 갖는 태도가 은연중에 자식에게 깊은 영향을 줍니다. 부모가 돈을 대하는 태도가 나쁘거나 씀씀이가 헤프다면 아이 또한 자라서 돈에 대한 태도가 나쁘고 씀씀이가 헤프게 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만약 부자의 사고방식과 태도를 갖추고 싶다면 부모의 사고방식과 돈을 대하는 태도부터 살펴본 다음 자신의 것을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가난할 수밖에 없는 습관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난을 만드는 첫 번째 습관, 분수에 맞지 않게 지나친 과소비를 하는 것입니다. 수입에 비해 지출이 많다면 지금부터라도 소비 습관을 점검하고 바꾸는 것이 부자가 되기 위한 방법입니다. 수입에 비해 소비가 많다면 항상 제자리일 것입니다. 더 많은 돈을 번다고 해서 돈이 모이거나 쌓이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적절한 소비 습관을 만들고 돈을 남겨서 저축을 늘려야 하는 것이죠. 돈을 저축할 수 있는 사람들은 습관으로 몸에 배어 있기 때문에 의식하지 않아도 자연스러운 행동으로 이어집니다. 지금부터라도 소비 습관을 줄여야 할 것입니다. 가난을 만드는 두 번째 습관. 돈과 관련해 부정적인 말버릇으로 일관하는 것입니다. 부모가 자신도 모르게 자식에게 돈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심어주는 것 중에 가장 강력한 것은 언어입니다. 우리 집은 원래 가난해서 돈이 없어, 먹고 살기 빠듯해서 돈이 없어, 돈이 없어 라는 말은 사람들의 생활 속에서 많이 하는 말입니다.
그러나 이런 말들을 하게 된다면 말로 가난을 물려주는 셈이 됩니다. 이렇게 자꾸 말하다 보면 정말 돈이 없는 인생을 살게 될지도 모르니까요. 말은 생각을 낳고 생각은 행동을 낳고 행동은 미래를 낳습니다. 자꾸 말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현실이 되기 때문에 돈에 관한 부정적인 말과 표현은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 가난을 만드는 세 번째 습관. 돈이 생겼을 때 소비 먼저 생각하지 말고 재테크나 투자할 수 있어야 합니다. 돈이 생겼을 때 소비를 먼저 생각했다면 한 번쯤 고민해 보아야 합니다. 나에게 반드시 필요하고 지금이 아니면 절대로 살 수 없는 물건인지 따져보는 것입니다. 물론 반드시 필요하고 꼭 소비를 해야 된다면 당연히 돈을 사용하는 것이 바람직하지만 그렇지 않고 없으면 아쉽고 있으면 좋을 정도의 물건이라면 지출을 하지 않는 편이 좋습니다. 지금보다 훨씬 많은 돈을 가지게 된다면 언제든 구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작은 돈이라도 투자를 계획하고 어떻게 하면 더 많은 돈으로 만들 수 있는지 고민해 보아야 합니다. 이런 습관들이야말로 우리를 부자로 만들어줍니다. 생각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실천해 봄으로써 소비는 줄이고 돈을 대하는 말버릇은 고치고 투자하는 좋은 습관을 길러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작은 습관입니다.